짜란! 이건 민화샵 상권쌤의 콜라보로 탄생한 초등학생을 위한 미술 아트북이에요. 여러 가지 활동이 있는데 이번 시간엔 귀여운 동물 팔찌를 만들어 볼게요. 귀여운 동물 팔찌는 47부터 50페이지를 뜯어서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기 쉽게 먼저 뜯어주시고요. 이렇게 두 장이 있으면 돼요. 친구들은 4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만들어 보면 되는데 저는 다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민화샵 아크릴 마카로 한번 칠해볼게요. 민화샵 아크릴 마카는 종이, 플라스틱, 패브릭, MDF 등 다양한 곳에 채색할 수 있어서 소품을 예쁘게 꾸밀 때 좋아요. 그리고 일반 종이에도 색이 굉장히 선명하게 나온답니다. 팔찌 도안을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색칠해주세요. 저는 토끼 팔찌부터 샥샥 칠해볼게요. 친구들은 어떤 동물을 좋아하나요? 귀여운 동물 팔찌 만들기 활동은 친구들에게 내가 좋아하는 동물을 소개할 때 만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도안이 미리 그려져 있는 동물들은 예쁘게 색칠을 해주고 토끼, 사자, 강아지 외에 다른 동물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걱정 마세요. 무도안인 팔찌도 있답니다. 여기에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동물의 모습을 떠올려보며 동물 팔찌를 만들어보세요. 저는 야옹야옹 고양이를 좋아해서 고양이 팔찌로 만들어보려고요. 고양이가 좋아하는 물고기도 그려줄게요. 도안을 다 채색해 주었다면 톡톡 뜯어내주세요. 가위로 따로 잘라낼 필요가 없어서 편해요. 열심히 색칠한 도안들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무도안에 그린 그림은 테두리를 따라 오려주세요. 도안이 모두 준비되었다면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팔찌로 만들 수 있어요. 팔에도 직접 착용해 볼게요. 이렇게 손목에 둘러서 동물 얼굴 부분에 나 있는 칼선을 서로 겹쳐주세요. 이렇게 샥 둘러서 오른쪽 얼굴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게 겹쳐주시면 돼요. 제가 직접 그린 야옹야옹 고양이 팔찌도 완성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좋아하는 동물을 서로 소개해보며 귀여운 동물 팔찌 만들어보세요.